안녕하세요. 달콤세콤 TV의 달콤인데요. 아니, 저기 옆에 빵꾸 똥꾸 땡기 땡기가. 저는 그럼 한번 이걸 키워보고 있는데 지금 몇 번 환생한지를 까먹었어요. 마크 영상은 좀 돌아올 수도 있는데 한 볼게요. 저 반짝반짝거리죠? 환생을 해봐야 되는데요. 환생이 이거 빨라지고 싶은데 현질 안 되잖아요. 저거. 유유유 여기 있다. 여기잖아요. 어딘지 볼게요. 저가. 합니다. 유스 예스 야. 좀 안 빨라서 저기 도전하면 안 되는데 몇 번 했는데요. 내가 또 다시 노잔 점프 빠르잖아요. 아, 너무 느린가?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따따따따 yes yes. 돌아가 볼까요 한번? 야, 이렇게 돌아가야 돼. 어잉? 어잉? 전 여기 있는 몰랐는데 이건 무슨 소리인가요? 한번 가보죠. 아, 잘못 갔다. 깨. 헐.
자, 네, 점프. 랄랄라 먹고 다니시면은, 너무 빠른데, 저 사람은? 몇 번 생각한 거야. 이거 달리기만 할 건데, 아우, 로블록스 영상. 예! 오, 달립니다, 달립니다. 야! 후, 쭉. 달려라, 달려라. 그거 없어요. 저거는 통과해볼게요, 다시. 다시 또 짠. 뭐야, 저 사람. 저기가 누군지는 모른다는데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마 생각수록 빠르죠. 저는 지금 초보자라서 지금 막 로블록스 예전 지금 로블록스 고수거든요. 제가 고수예요. 로블록스 고수인데 아시죠? 많이 봤을 때 저는 영상 몇 개 없지만 로블록스는 고수랍니다. 네, 근데 여기 가고 있어. 쭉쭉 쭉쭉. 초보예요 여기. 로블록스 저 점프맵 잘하는데 다음에 점프맵을 한번 갖고 와볼게요. 오, 오, 아주. 여기 있다. 저 몇 번 환생했는지도 안 떠요. 지금 몇 번 환생했는데, 몇 번을 했는데, 한 3번, 10번? 한 번. 100번 환생할 수도 있고, 100번, 점프맵 어려운데, 유튜브에서 보면 거의 로블록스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편이 아니어서. 어이? 짜! 뭐야, 여기? 가도 되는 건가요? 달려! 디디디디디디디. 아무것도 초록색이 높은 건가? 빨간색이 높은 건가요? 초록색이 높고 다니고.
초록색도 좋네요. 뭔가 초록색 정도, 초록색은 뭐, 예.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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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부밤 내려왔고, 맞다네. 좀 렉이 걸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 우선 빠른 사람도 이거 먹으려 감당이 안 되는데 저는 중간 빨라요. 빨리진 않아서. 네. 빨간색 지금 높은 빨간색이 더 높으면 어떡해요? 오, 위에가 커. 여기서 구가 되려면 메시저에게 가요. 아, 좀, 네, 막 컨텐츠 할까 말까 하는데, 여기만 계속 머물고 있네요, 제가. 아, 먹을 수가 없네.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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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응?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gasps> 이게 뭐예요? 이거 너무 비싸잖아요. 이거 어떻게 사요? 90%, 이거 90%에서 한입 뽑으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 아, 200을 모아보아서 이거 우승자만 이거 없는데? 이거 이게 뭐야? 아닌데 저는 우승자가 아니에요. 저는 다시 돌아가 볼게요. 한번 돌아가기 쉬운 방법이 있지만, 엄마, 여기 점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야.